안녕하세요, 표현입니다. 오리고기나 닭고기는 물로 씻지 마시고 키친타올로 수분과 불순물을 닦아주세요. 마늘과 생강, 청양고추는 오리고기에 잡내를 잡아줍니다. 소주나 청주와 함께 재료 손질하는 동안 재워주세요. 양파 1개와 대파 1단, 부추 한 줌과 깻잎 한 줌 들어가는 순서대로 짝을 지어주세요. 오리와 궁합이 좋은 들깨가루로 양념장의 수분을 잡아주시고요. 색감이 옅은 전통간장으로 염도를 맞춰주셔야 다 됐을 때 음식에 붉은 색감이 좋습니다. 미리 예열하면 기름을 두르지 않아 양념장이 탈 수 있어요. 팬에 오리고기를 펴주시고 불 켜고 강불로 익혀주세요. 오리 기름이 나오고 그 기름에 고기가 90%쯤 익었을 때 대파와 양파를 볶아주세요. 채소의 숨만 살짝 죽인다는 기분으로 빠르게 섞어줍니다. 나머지 채소는 불 끄고 잔열에 섞어주세요.
채소가 살아있어야 느끼하지 않고 식감이 좋습니다. 취향에 맞게 쌈채소 곁들여 드세요. 오늘 표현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뵐게요.